건축가가
궁금해.
아트팔레트 스튜디오.
아빠, 이 건축물이 왜 이렇게 자연 속에 녹아들어 있는 거예요?
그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낙수장 때문이지. 자연과 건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한 그의 대표작이란다.
아빠, 이 집은 왜 바위와 물 위에 지어졌나요? 마치 바위와 물이 집을 감싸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맞아. 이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한 낙수장이란다. 그는 유기적 건축이라는 철학을 바탕으로 자연 환경과 하나 되는 건축물을 만들고자 했어. 이 집은 바로 그 예로 주변의 바위, 나무, 그리고 흐르는 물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단다.
우와, 정말 신기해요. 어떻게 이런 집이 자연 속에 있을 수 있는지 상상이 안 돼요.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건축물과 자연이 분리되어 있으면 안 된다고 믿었어. 그는 건축물을 자연의 일부로 보았지. 낙수장은 계단처럼 바위 위에 돌출된 형태와 캔틸레버를 사용해 집이 마치 바위 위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했단다.
그런데요, 이 집에는 정말 신비한 전설이 있대요. 어떤 사람들은 낙수장에서 밤마다 물소리가 마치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준다고 해요.
그렇지. 전해지는 이야기 중 하나는 낙수장의 물소리가 단순한 자연의 소리만이 아니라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집을 설계할 때 특별한 주문을 걸어놓았다는 설이 있어. 어떤 사람들은 그 주문 덕분에 집이 자연과 영혼으로 연결되어 밤마다 신비로운 음악을 연주한다고 믿지.
허, 정말요? 그래서 사람들이 낙수장을 보고 감동받고 마치 집이 살아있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바로 그거야. 낙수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자연과 건축이 하나 되어 우리에게 생명의 소리를 전하는 예술 작품과도 같단다.
아, 맞다, 맞다. 그리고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에 관한 또 다른 소문도 있대요. 어떤 사람들은 그가 집을 설계할 때 특별한 점술사와 상담했다고 해요.
그런 소문도 있어. 그는 종종 자연의 리듬과 우주의 신비를 해석할 줄 아는 사람들과 만남을 가졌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지. 그래서 낙수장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우주의 질서와 자연의 에너지를 집에 담으려는 시도로 평가받고 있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왜 자연과 이렇게 밀접하게 건축물을 설계했나요?
그는 자연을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건축물의 중요한 요소로 보았어. 자연의 곡선, 나무의 질감, 바위의 무게감이 건축물의 생명과 영감을 준다고 믿었지. 그래서 그의 건축물들은 언제나 주변 환경과의 조화를 이루도록 설계되었어.
정말 놀라워요. 그렇다면 낙수장은 자연과 하나가 되어 우리가 잊고 있던 자연의 소리를 다시 불러일으키는 거군요.
맞아.
낙수장은 마치 살아있는 예술작품처럼 자연과 건축이 하나 되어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선사하는 거야.
음, 그런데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왜 이렇게 특별한 건축가예요?
그는 건축물을 단순한 구조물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 그리고 우주와 하나 되는 유기적 건축을 추구했단다.
엄마, 이 뉴욕에 있는 건물은 왜 이렇게 독특하게 생겼어요? 마치 소용돌이가 그려진 것 같아요.
이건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한 구겐하임 미술관이야. 일반적인 직선 대신 나선형 구조로 설계되어 관람객들이 건물 안을 돌며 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지. 건축 그 자체가 예술의 한 형태로 여겨지는 작품이란다.
우와, 정말 마치 미래 도시의 소용돌이 같아요. 어떻게 이런 독특한 디자인이 나왔는지 궁금해요.
라이트는 건축물의 형태도 자연의 흐름처럼 유동적이어야 한다고 믿었어. 그는 구겐하임을 통해 전통적인 건축 방식을 탈피하고 새로운 미학을 제시하려 했단다. 전설에 의하면 구겐하임의 곡선은 라이트가 꿈에서 본 미래 도시의 모습을 바탕으로 한 것이라고 해.
엄마, 이 집은 왜 이렇게 넓고 평평해 보여요? 마치 땅과 하나가 된 것처럼 말이에요.
이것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한 로비 하우스야. 프레리 스타일로 불리는 이 건축 양식은 수평선을 강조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이 특징이지. 창문이 길게 이어져 있고 건물 전체가 땅과 평평하게 어우러져 있어.
정말 자연과 하나가 된 것 같아요. 이 집에도 특별한 이야기가 있나요?
로비 하우스는 당시 건축계에 큰 충격을 줬어. 전통적인 수직 구조를 탈피하고 수평적인 디자인으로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느낌을 주었단다. 어떤 평론가들은 이 집을 보며 대자연과 인간의 조화라고 칭송했지.
탈리에신은 또 뭐예요? 집 이름이 좀 신비롭게 들려요.
탈리에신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의 개인 주택이자 스튜디오였어. 그는 평생 자신의 집을 지속적으로 개조하며 자연과 건축의 조화를 연구했지. 탈리에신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그의 철학과 예술적 비전이 고스란히 담긴 살아있는 작품과도 같아.
와, 정말 대단해요.
전해지기로는 탈리에신에서는 밤마다 건물과 자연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린다고 해. 어떤 사람들은 그곳을 건축의 영혼이 깃든 집이라고 부르지. 또 라이트가 직접 자연의 에너지를 담으려고 특별한 의식을 치렀다는 이야기도 있어.
그래, 라이트가 살았던 또 다른 집, 탈리에신에는 무서운 비극이 있었단다.
무서운 비극이요.
라이트는 천구백십일 년에 탈리에신이라는 집을 지었어.
그곳에서 가장 사랑했던 연인 마마 체니와 함께 살았지. 하지만 천구백십사 년 끔찍한 일이 벌어졌단다.
어떤 일이었어요?
라이트가 집을 비운 사이 탈리에신에서 화재가 났어. 그런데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단다. 한 하인이 도끼를 들고 라이트의 가족과 손님들을 공격한 뒤 불까지 질렀어.
에? 진짜요?
그래. 그 사건으로 라이트의 연인 마마 체니와 그녀의 아이들까지 목숨을 잃었어. 라이트는 그 사실을 듣고 엄청난 충격을 받았지.
너무 슬퍼요. 라이트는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라이트는 깊은 슬픔에 빠졌지만 건축을 포기하지 않았어. 오히려 탈리에신을 다시 짓고 더 위대한 건축을 만들어 나갔지. 그 후에도 여러 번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는 끝까지 건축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단다.
와, 진짜 대단한 사람이네요. 하지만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맞아. 하지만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간다는 게 진정한 예술가의 모습 아닐까?
아빠, 저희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끝까지 노력하는 사람이요.
우리 아들, 딸, 정말 멋진 생각이야.
이 건축물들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 그리고 우주의 조화를 담은 예술 작품인 것 같아요.
그렇지. 라이트의 건축 철학은 현대 건축에 큰 영향을 미쳤고 우리에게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법을 제시해 주었단다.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왜 그렇게 특별한 건축가로 평가받는 거예요?
그는 현대 건축의 선구자라고 불리며 건축물을 단순한 인공 구조물이 아니라 자연의 일부로 통합시키는 유기적 건축을 추구했기 때문이지.
그만의 기법이나 스타일도 있나요?
물론이지. 라이트는 캔틸레버 구조라는 혁신적인 기법을 사용해서 기둥 없이 건물의 일부를 돌출시켜 넓은 공간을 만들어냈어. 그리고 개방형 평면을 도입해 내부 공간이 마치 하나의 큰 공간처럼 느껴지게 했지. 이 모든 기법은 건축물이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의 삶을 하나로 잇는 살아있는 예술작품이 되게 만들었어. 그는 자연 재료를 최대한 활용해서 건축물에 따뜻하고 유기적인 느낌을 부여했어. 이런 접근 방식은 오늘날 친환경 건축의 초석이 되었지.
라이트에 관한 흥미로운 소문이나 전설이 있대요.
전해지는 이야기 중 하나는 그가 낙수장을 설계할 때 건축물이 자연과 완벽히 하나가 되도록 특별한 의식을 치렀다는 거야. 어떤 사람들은 낙수장에서 밤마다 바위와 물이 속삭이며 건축물의 비밀을 전해준다고도 해.
헉, 정말 신비롭네요. 마치 건축물 자체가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리고 또 한 소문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자연의 리듬과 우주의 에너지를 해석할 줄 아는 신비로운 인물들과 비밀리에 만남을 가졌다는 거야. 그 덕분에 그의 건축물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영적인 힘을 지닌 예술작품으로 남았다는 설이 있지.
우와, 그런 소문이 있다니. 현실과 자연, 그리고 우주가 하나 되는 그 느낌, 정말 멋져요.